그 다음은 병원 배경 지식입니다. 어, 이 부분은 제가 앞에서 말했던 인성 파트의 마지막 부분, 병원에 관한 질문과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인성 파트는 제가 생각했을 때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병원 배경 지식 같은 경우는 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음, 면접에 들어가기 전에 병원에 대해서 조사해보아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예 파트를 따로 뺐습니다. 음, 사실 병원 배경 지식은 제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에요. 근데 선배님들의 기출 질문을 보고 아, 이런 것까지 물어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빼서 준비를 했었고, 예시를 좀 들어보자면 음, 병원의 역사, 그리고 우리 병원이 제이씨아이 인증을 언제 받았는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기도 한다고 해서 저는 이 부분을 따로 준비를 했고요. 어, 약간 과연 이 지원자가 우리 병원에 대해서 정말로 관심이 있는가, 이 지원자가 우리 병원에 대해서 얼마나 찾아보고 왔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시려는 그런 질문들인 것 같았어요. 음, 저는 이 부분은 외우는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질문이 들어왔을 때 뭐라도 말을 이라도 할 수 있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준비를 했었고요. 일단 여기서의 꿀팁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병원에 관한 이제 자료 조사를 할 때 제가 사용했던 방법은 일단 첫 번째로 뉴스랑 기사를 찾아보는 방법이에요. 어, 저는 제가 작년 면접 준비할 당시 기준으로 찾았던 기사가 칠월 이십삼일자 뉴스고 치매 발병 위험 예측도 모델 개발 세브란스 병원이라는 기사를 한번 읽고 갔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사용했던 방법은 병원 홈페이지를 정말 샅샅이 보는 거예요. 정말 모든 걸 다 클릭해보고 모든 페이지를 다 들어가 보는 거죠. 이게 생각보다 정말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는데 음, 병원 홈페이지마다 다를 거예요. 근데 어떤 병원은 이제 언론 보도됐던 내용을 모아놓은 병원도 있고, 우리 병원 의료진들이 뭐 어디에 봉사를 하러 갔다 이런 내용도 많이 올라와 있고 해서 되게 병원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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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병원 그 사이트를 샅샅이 뒤지다가 제가 병원 소식지를 발견을 했어요. 이게 병원, 모든 병원마다 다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준비를 했던 병원 사이트는 있었습니다. 어, 이게 피디에프로 다운을 받아서 모든 사람들이 읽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면접 날짜 기준으로 한 달치 정도의 소식지를 그냥 한번 훑어보고 갔던 것 같아요. 면접 대비 정보 수집용일 뿐만 아니라 당시 그 병원의 지원자로서 이 병원을 파악할 수 있었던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 배경 지식 같은 경우는 그렇게 뭔가를 외워서 가실 필요는 없지만 혹시 물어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미리 알지 않으면 대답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그냥 가볍게 훑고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여섯 번째, 이제 여섯 번째인데요. 여섯 번째는 시사입니다. 어, 저는 사실 시사에 그렇게 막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라서 이 부분도 따로 시간을 들여서 준비를 해야 됐어요. 일단 기출문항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대비를 하기 전에. 그랬더니 시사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았어요. 일단 첫 번째는 의료, 간호, 뭐 건강 관련 시사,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사회적인, 문화적인 부분의 시사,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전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의료 관련 시사는 제가 어떤 걸 준비를 했냐면, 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인공 임신 중절, 연명치료 중단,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 등에 대한 기본 정보와 이거에 대한 저의 의견을 물어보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에 대한 저의 간단한 의견까지 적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무래도 지금 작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의료 관련의 가장 핫한 이슈는 제가 생각하기엔 코로나가 아닐까 싶은데, 코로나 관련된 문항은 나올지 안 나올지 제가 감을 잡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마지막 일곱 번째 항목으로 코로나는 뺐습니다. 그래서 시사는 이렇게 준비를 했고, 어, 일반적인 시사 부분은 기출문항을 보니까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최근 본 뉴스 중에 가장 인상 깊게 본 기사, 가장 감동적이었던 기사 등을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시사에 대해서 깊이 알 필요는 없지만 이 친구가 과연 세상 돌아가는데 관심이 있는가, 요 정도를 물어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꿀팁이 있다면 <laughs> 여기서 이제 꿀팁이 있다면 에듀윌에서 나온 시사상식이라는 잡지가 있어요. 노란색 잡지인데 저는 요거를 한번 훑어보고 갔습니다. 어, 저는 그때 밀리의 서재를 구독 중이어서 그 어플에서 에듀윌 시사상식 칠월호 그리고 유월호 이렇게 두 개를 읽어보고 갔고요. 음, 사실 이 잡지가 정말 깊은 시사 문제까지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려웠는데 저는 그렇게 꼼꼼히 읽진 않고 그냥 앞에, 앞 페이지에 나오는 가장 중요한 내용, 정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관한 내용, 그 정도만 가볍게 읽고 갔습니다. 혹시 질문이 들어오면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하면 시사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인데요. 일곱 번째는 코로나와 관련된 문항을 제가 한번 공부를 하고 갔었어요. 사실 이 부분은 제가 딱 코로나 때 딱 면접을 보았기 때문에 이전 사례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준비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무래도 간호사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어떻게 준비를 했었냐면요. 일단 질병관리본부에 들어가서 코로나와 관련된 정보들을 수집을 하고 이제 그거를 한글 파일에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뭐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 경로, 그러면은 감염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어, 예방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손 씻기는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료 정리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내가 지원한 병원, 내가 면접 볼 병원이 코로나에 대해서 어떻게 감염 관리를 하고 있는지 그것까지 함께 조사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조사한 내용을 보니까 그 식당에 칸막이를 설치를 하고 뭐 발열 체크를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스크랩을 해서 그거를 이제 한번 읽고 갔었습니다. 어, 이렇게 저의 면접 준비 영상이 끝이 났는데요. 각자 다 본인만의 면접 준비하시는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의 방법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혼-, 혹시 저처럼 혼자 면접 준비를 해야 하는데 막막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남은 취업 관련 영상은 일 차 면접 후기와 이 차 면접 후기 정도가 있는데요. 일 차 면접 후기와 이 차 면접 후기는 둘 다 각각 나누어서 촬영할 생각이고요. 저, 제가 받았던 실제 질문들과 그리고 제가 말했던 실제 답안, 음, 면접장 분위기, 몇 대 몇으로 시험을 봤는지, 어, 옷은 어떻게 입고 갔는지, 헤어는 어떻게 했는지, 메이크업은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그리고 제가 준비를 하면서 궁금했었던 그런 내용들을 다 종합해서 일 차, 이 차 면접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시기 전에, 여름이 오기 전에 만들 생각이고요. 그러면 일 차, 이 차 면접 후기 영상에서 만나요.